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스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리버풀 대 토트넘 경기를 보러 여기 영국 안필드에 왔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특별한 좌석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바로 제가 오늘 경기를 위해서 VIP 좌석을 끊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MC this afternoon.
맛있겠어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oday we've got Luis Diaz signed.
이렇게 레전드 선수도 와가지고 이렇게 팬들과 같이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거 하네요. Thank you. Hello. 지금 경기 시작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와, 너무 떨려. 손흥민 선수 출연에다가 리버풀 베스트 11 다 나오고 토트넘도 케인, 클룹세스키, son 다 나오고. 어풀 리버풀 리버풀.
역시 클롭과 리버풀에 강한 손흥민 선수, 손흥민이 한 골을 넣으며 리버풀은 아쉽게도 토트넘과 1대1로 비겼습니다. 토트넘이 생각보다 공격을 많이 안 해서 저는 리버풀이 이길 줄 알았는데 이 손흥민 선수의 one shot one kill 능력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월클을 보유한 팀은 역시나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뭐 루이스 디아스가 멋진 또 운이 좋은 동점골을 넣어서 그나마 진 거를 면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꼭 이겨서 맨시티와의 우승 경쟁까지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된 이상 내일 뉴캐슬이 맨시티에게, 근데 맨시티는 뉴캐슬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